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요거 왜 뜬금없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얘기를 꺼내냐. 요거 2021년도에 PHEV 보조금 없어지면서 관심 밖으로 쫙 밀려난 차들이잖아요. 근데 왜 뜬금없이 PHEV냐라고 말씀하실 텐데, 요거 PHEV 보조금이 다시 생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이렇게 좀 돌고 있어요. 요 얘기를 해드릴 텐데, 요거 PHEV에 대한 얘기, 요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Go!
미디어오토.
시작 전에 제가 꼭 말씀드릴 게, 요거 확정된 거 아니에요. 현재 다각적으로 논의 중이다, 요 상태거든요. 제 예상대로라면 올해 말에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보조금이 다시 부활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쉽진 않은 상황이고, 이럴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PHEV 보조금 또 괜히 뭐 했다가 수입차들, 특히 중국산 PHEV, 이 중국차들만 좋은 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그냥 계속 하지 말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정부에서 보조금 주거나 뭐 세제 혜택 주거나 하는 게 다 뭐예요? 우리 모두 잘 먹고 잘 살게 해줄게 이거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대한민국이 더 잘 살게 하자는 게 이게 이 기본 취지인데, 지금 PHEV 다시 들여다보고 있는 것도 요거거든요. 우리 매일 마시는 공기, 요거를 좀 더 깨끗하게 하면서 차를 사려는 분들에게도 꽤 괜찮은 선택지 하나를 더 주고자 하는 요런 취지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 경쟁력, PHEV도 잘 만드는 대한민국, 요거가 되기 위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괜히 우리나라 이 PHEV 팔리는 것보다도 중국산 PHEV가 쫙 우리나라 들어와가지고서는 막 그냥 팔리는 일로 이렇게 된다면은 요거 안 하는 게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겠어? 중국산 PHEV에는 좀 불리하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PHEV에는 딱 유리한 요런 규정을 딱 집어가지고 이 딱 만들어내면은 요걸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우리나라한테만 유리하고 다른 나라한테는 불리하고 요런 게 조금 좀 그렇고 그렇긴 한데, 요즘 자동차 만드는 나라 중에 이런 식으로 팔이 안으로 굽는 자국 자동차 산업에만 유리한 요런 정책 같은 거 안 하는 나라가 없거든요. 중요한 거는 최대한 이 티 안 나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뒤탈도 없고 그런데, 세상 돌아가는 거 보니까 확 티나게 막 수입 관세를 그냥 막 때려버리고 막 뭐 이러는 거 보고 있으면은 이걸 굳이 티 안 나게 할 필요가 있을까? 티 안 나게 하려고 막 머리 굴리고 막 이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죠.
미디어오토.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판매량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2019년인가까지는 대당 500만 원 보조금 뭐 주고 그러면서 판매량이 꽤 됐었어요. 현대기아는 2018년에는 600대 넘게 PHEV를 팔기도 했었지만 2021년부터는 그냥 아예 안 팔렸어. 0대야. 그나마 몇몇 수입차 업체들이 PHEV 모델을 들여와서 팔기도 했는데 그닥 많이 팔리는 편은 아니죠. 벤츠가 작년에 E클래스를 엄청 많이 팔았죠. 근데 그중 PHEV 모델은 100대 중에 한 3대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한 3% 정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팔았다. 근데 올해는 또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상당히 많이 팔렸네요. 특히 BMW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많이 팔았는데, BMW 5 시리즈 이거 많이 팔리잖아요. 올해 상반기에만 5 시리즈가 13,000대 정도 팔렸는데 이 중 12%, 13% 정도 되는 1,600대 정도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여튼 올해 상반기 다 이렇게 통계자를 보시면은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올해 상반기에만 7,000대 정도 팔렸다고 하는데 그렇게 많은 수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상반기에 신차 판매 현황 요거를 딱 정리해드리면은 총 판매 대수가 82만 5천 대, 그중 하이브리드가 18만 8천 대, 23%가 하이브리드예요. 그리고 전기차는 9%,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1%가 채 안 되고 나머지 67%가 순수 내연기관이거든요. 요거를 전 세계 판매 대수 요 통계랑 비교해보면은 올해 상반기에 전 세계에 한 4천만 대 정도 신차가 팔렸는데 이중 내연기관이 62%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그리고 전기차가 20%, 꽤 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12%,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6%입니다. 이거 딱 보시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전 세계적으로는 6%인데 우리나라는 아까 어느 정도라 그랬어요? 1%가 채 안 된다 그랬잖아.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전 세계에 팔린 6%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 7, 80%가 중국에서 팔린 거라고 합니다. PHEV는 중국이 압도적으로 많이 팔리고 있는 거죠. 중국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랑 전기차랑 싹 묶어가지고 신에너지차다 이렇게 딱 규정을 하거든요. 엔진으로만 가는 요 내연기관차, 요거는 옛날 에너지차, 전기 플러그를 딱 꽂을 수 있는 전기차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신에너지차로 딱 분류해서 각종 세제 혜택이라든가 번호판을 좀 더 원활하게 공급을 해준다든가 국가적으로 적극 요 신에너지차를 육성을 하면서 전기차도 전기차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가 많이 팔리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중국을 만들어냈다.
미디어오토.
차원이 다릅니다. 저희 차원은 네이버, 인스타 등 대형 플랫폼 광고비를 일절 쓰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에서만 홍보를 하고 있고 그 덕분에 광고비를 줄여 여러분들에게 더 낮은 렌트료로 드릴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랜저 하이브리드 그 외에도 모든 차종을 저희 차원에서 출고 가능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차원의 이벤트, 출고하시는 분들에게 약 20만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출고하실 분들은 차원에 문의해주세요. 고정 댓글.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는 사실 하이브리드 차의 조금 진화 버전? 뭐 요 정도로 생각하고 있죠, 다들. 하이브리드 차를 만들어 놓고 배터리 조금 더 큰 거 갖다 붙이고 전기 모터도 조금 더 센 거 갖다 붙이고 그리고 충전구 갖다 딱 꽂고 우리 주변에 주로 굴러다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들이 다 요런 구조입니다. 프리우스 PHEV 요거 저희가 시승도 하고 그랬었죠. 요것도 하이브리드를 좀 진화시킨 버전이고 우리나라에 예전에 팔았었던 니로 PHEV나 아이오닉 PHEV, 소나타 K5 요것도 다 PHEV 있었잖아요. 요게 다 이런 방식입니다. 하이브리드를 기반으로 전기 모터 조금 센 거 붙이고 배터리 갖다 붙이고 전기 충전구 갖다 딱 붙인. 네, 요게 우리한테는 일반적인데 요거 외에 전기차에서 파생된 PHEV가 또 있거든요. 네, 요거는 전기차에다가 엔진 하나 갖다 딱 붙였는데 엔진이 동력 전달용이 아니고 그냥 발전기 같은 엔진을 붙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차는 배터리가 다 떨어지면 그냥 차가 멈추잖아요. 근데 요 배터리에다가 내연기관 발전기를 딱 붙여서 내연기관을 탈탈탈탈탈 하면서 배터리로 충전을 해. 계속 충전을 하면서 또 달리고 충전을 하면서 달리고 이러니까 더 멀리 갈 수 있겠지. 네, 요런 차들을 별도로 EREV라고도 하는데 Extended Range Electric Vehicle 요 약자거든요. 하여튼 요 차들은 내연기관 발전기가 달린 전기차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PHEV는 딱 두 가지 갈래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요 두 가지 갈래를 스마트하게 이렇게 융합을 해가지고 좀 더 효율을 좋게 끌어올린 새로운 PHEV들이 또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엔진이 동력에도 관여를 했다가 동력 다 끊고서는 발전기처럼 또 막 이렇게 충전만 또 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동력에 관여를 하면서 또 충전을 하기도 했다가 막 이러거든요. 듣고만 있어도 이게 가장 앞선 기술일 것 같은데 요게 최신형 중국 PHEV들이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우리나라에 지금 잘 팔리고 있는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지리자동차 싱유의 L, 요 싱유의 L도 PHEV 모델이 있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 팔리고 있는 그랑콜레오스 1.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방식과 상당히 유사한 시스템에서 배터리 용량 늘리고 전기모터 파워 늘리고 뭐 이런 PHEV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전에도 그랑콜레오스 시승을 하면서 요게 기존 하이브리드랑은 좀 다른 게 계속 전기차처럼 움직인다, 전기모터의 비중이 좀 큰 하이브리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전기모터 파워가 기본적으로 좀 더 세고 또 엔진이 동력에 관여하지 않고 충전만 발전기처럼 엔진이 돌아갈 때도 있고 막 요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PHEV용으로 만들었는데 그거를 조금 이렇게 바꿔가지고 하이브리드 차로 만들어서 우리나라에 지금 팔고 있는 거거든요. 요거랑 비슷한 예가 지금 KG모빌리티에서 팔고 있는 포레스 하이브리드나 액티언 하이브리드에 들어가는 1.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중국 BYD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한 하이브리드잖아요. 요것도 제가 시승하면서 말씀드렸죠. 전기 모터 비중이 아주 많은 하이브리드고 기술의 원조는 중국 BYD PHEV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나라에 맞게 하이브리드화 시킨 거다. 중국은 전 세계에서 PHEV가 압도적으로 많이 팔리는 나라고요. 그래서 가장 앞선 PHEV 기술을 갖고 있는데 이 기술을 우리 그랑콜레오스나 KG모빌리티의 액티언 하이브리드 같은 차에서 살짝 느낄 수가 있다. 요렇다는 것은 금방 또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고 막 뭐 이런 얘기가 될 수도 있잖아요.
띠리릭 띠리릭.
중국은 PHEV 그렇게 잘 키워놨는데 우리나라는 PHEV에 왜 관심을 안 두고 이랬어? 요런 궁금증을 가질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땅덩이가 작잖아요. 멀리 가봤자 서울에서 부산 400km예요. 요 정도 거리니까 전기차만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전기차보다 더 멀리 1000km 넘게 막 갈 수 있는 PHEV, 이거에 따로 관심을 두거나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전기차는 비싸니까 바로 전기차를 못 가니까 엔진차를 하이브리드 차로 차차차차 이렇게 대체를 하면서 이산화탄소 배출량 이렇게 줄이고, 요게 우리나라의 자동차 정책 기조입니다. 전기차랑 하이브리드 차량만 좀 관심을 뒀던 게 우리나라 정책이죠. 근데 땅덩이가 큰 나라들은 다르잖아요. 휴가 가면은 막 1, 2000km 그냥 막 가야 돼. 중국도 어디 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막 2000km 막 하루에 달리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전기차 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요게 가득 충전하고 기름도 가득 넣고 그러면 막 1200km, 막 1500km 막 이렇게 가는 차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전기차와 PHEV 차량을 신에너지 차량이다 이렇게 딱 분류를 해서 요 차들만 이렇게 녹색으로 그라데이션 쫙 들어가는 신에너지 차량 번호판을 딱 주면서 여러 가지 혜택도 주고 막 이러기도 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나라가 또 중국이 됐고, 그리고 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를 만드는 회사들도 또 엄청 많아요. 막 경쟁을 해. 그러다 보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전 세계에서 가장 다양하게 가장 잘 만드는 나라인 것도 맞는 것 같긴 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중국이 제일 상품성이 좋다고 여기저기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중국이 이렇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막 키울 때 유럽이나 뭐 다른 미국 뭐 일본 우리나라 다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그렇게 공들이진 않았거든. 근데 지금 전기차로 전환되면서 중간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지금 막 각광을 받고 있어. 이미 유럽에서 올해 상반기에 중국산 PHEV가 선풍적인 인기를 지금 막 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대기아도 유럽에서 중국차보다 계속 위에 있고 막 좀 그러려면은 중국 PHEV보다도 더 경쟁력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요거 한국에서도 만들어내야 될 거 아니야. 게다가 미국에서도 전기차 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장이 서서히 지금 올라오고 있는 추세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현대기아에서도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 만들면서 PHEV도 염두에 두고 개발을 했다라고 얘기도 하고, 조만간 EREV 차량도 또 내난다고 하거든요. PHEV는 아마 그랜저를 통해서 아마 올해 말이나 뭐 내년 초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EREV, 요것도 조금 기존의 EREV랑은 조금 다른 방식이라고 하는데, EREV는 현대 싼타페나 제네시스 GV70을 통해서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에 선보일 것 같아요. 요게 유럽이나 미국 시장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요거를 잘 만들어서 또 다른 나라에 막 팔려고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거 있으면은 우리나라에도 빼놓지 않고 이렇게 팔아줘야지. 하여튼 요로저로한 요런 이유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2021년에 뚝 끊겨버렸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의 지원 정책 같은 것들을 열심히 알아보고 있는 중이다라는, 예, 요렇게 제가 전에 전해 들은 그냥 소문이에요. 그냥 공식적인 거 아니고요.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